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박문각에서 공인중개사 민법 그리고 주택관리사 민법을 강의하고 있는 민법 썩 잘하는 남자 설신재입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합격하셨죠? 축하드립니다. 합격의 여운, 합격의 파티가 가시기 전에 오늘 여러분에게 새로운 자격증 주택관리사 보라는 자격증을 자신 있게 강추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자격증을 좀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주택관리사 자격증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차와 2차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1차는 과목이 세 과목입니다. 1교시 1과목이 회계원리, 2과목이 공동주택 시설개론, 3과목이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봤던 민법을 보고요. 1차 시험은 통상적으로 7월 둘째 주 토요일 날 시험을 응시하고 1차 합격자에 한해서 2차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2차는 약간 쉽게 공인중개사는 2차 과목이 4과목이지만 주택관리 자격증은 과목이 2과목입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공인중개사 2차 과목은 절대평가인데 비해서 주택관리사보 자격증은 2차 과목이 2과목이라는 점, 그리고 상대평가라는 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주관식이 들어옵니다. 민법 같은 경우라면 똑같은 민법이지만 범위가 여러분이 배웠던 그 실력이라면 그대로 올해 치러진 2022년 25회 주택관리사 목포 민법시험을 본다면 여러분은 지금 실력으로도 23개를 맞습니다. 이유는 민법 총칙에서 배웠던 10문제가 그대로 나오고요. 물권법에서 배웠던 15문제가 주택관리사 민법에 그대로 8개가 나오고 채권법 계약법에서 배웠던 문제 10문제가 그대로 채권법의 5문제가 똑같이 나옵니다. 물론 중개사에서 배웠던 민법이 관리사 민법 그대로 녹아있고 중개사에서 배웠던 공법이 그대로 관리사의 관계법에 녹아있다. 여러분 공부하실 때 국토이용계획에 관한 법률 머리 아팠잖아요. 용적률 기타 등등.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좀 쉽게 생각했던 건축법, 주택법이 관리사 시험에서 국계법은 출제 안 됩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안 나옵니다. 다만 주택법, 건축법 배웠던 16문제가 관리사에 똑같이 16문제가 나옵니다. 또 좀 어려워하셨던 도정법이 다행스러운 것은 2문제밖에 안 나와요. 또 여러분이 민법 시간에 배웠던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관계법규에 2문제가 나와요. 그럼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건축법, 주택법, 집합법만 봐도 현 시점에서 여러분이 머리에 남아있는 그 법만 가지고도 올해 치러진 주택관리사 보 관계법규 시험을 본다면 여러분은 최소 50점 맞으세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50점이야. 50점. 밖에서 봤을 때 50점은 쉬운데 막상 수험생 입장에서 50점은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미 여러분은 공인중개사 합격하시면서 노력했던 그 노하우 때문에 여러분은 주택관리사보 자격증 오시면 그대로 50점 맞으세요. 그러니까 이만한 자격증이 어디 있어요 지금. 선생님, 보는 뭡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계시는데 보는 이런 의미입니다. 공동주택 아파트에 근무한 경험이 없으시는 여러분이라면 자격증을 따는 순간 사가 아니라 보예요. 보는 자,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500세대 이상과 이하를 갈 수 있는. 그래서 보는 500세대 미만의 공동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고 그 공동주택에서 근무 경력이 3년 이상이 되면 보자를 떼고 4로 갑니다. 그래서 4가 되는 순간 이제 여러분의 원 없는 끝 1000세대, 3000세대 갈 수 있는 그런 자격증입니다. 관리사 시험에서 2차가 상대평가입니다. 그래서 매년 공동주택이 보급되는 현황에 따라서 1등부터 몇 등까지 자릅니다 라고 해서 매년 공시합니다만은 올해 기준으로 놓고 보면 1600등까지가 커트라인입니다. 그래서 1등부터 1600등까지가 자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는 공인중개사 시험은 응시 인원이 무려 40만 명 이상 되잖아요. 근데 관리사 시험은 응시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15,000명 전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5,000명 전후에서 1600등 안에 들으시면 돼요. 그러면 얼핏 보면 10대 1인데 어려운 시험 아닙니까? 어렵지 않아요. 보실 때 40만 명 중에서 40만 명이 다 공부하고 시험을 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40만 명 중에 30만 명 이상은요, 올림픽 정신으로 보신 분이 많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관리사 시험도 올림픽 정신으로 보신 수험생이 많으세요. 그러면 15,000명 중에서 10,000명은 올림픽 정신이라 보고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5천여 명 중에서 1,600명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제가 왜 이렇게 이미 공부에 지친 여러분 합격하느라고 머리 쥐났습니다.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자격증을 원하느냐? 자, 저도 부연 설명입니다만은 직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민법 강사이기도 전에 제가 부업으로 서울 광진구에서 부동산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명함에다가 땡땡 부동산 하면서 대표 설신재 옆에다가 주택관리사 보 자격증을 넣어놓으면 임대인이나 매도인이 오셔가지고 명함을 보면서 공인중개사는 알겠는데 밑에 있는 조그만 글씨에 주택관리사보 자격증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하죠. 예, 주택관리사보 자격증은 공동주택을 관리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 건축법 시간에 배웠던 다가구가 아니라 다세대가 일종의 공동주택 아닌가요? 그러면 여러분이 창업하실 때, 개업하실 때 옆집 건물이 다세대다. 그러면 바로 옵니다. 이 건물을 공인중개사가 맡아주세요 라고 하면 thank you입니다. 다세대 주택을 제가 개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한 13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13개를 관리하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모든 임대차는 제가 다 관리합니다.
기존에 있던 A 부동산, 기존에 있던 B 부동산, 이 부동산들은요, 동네 터줏대감이에요. 그 동네에 30년 하셨어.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분들 못 이기겠더라고요. 근데 자격증 하나 더 있는 그 자체로 짧은 시간 내에 그래도 동네에서 밥 먹고 삽니다. 그러니까 다른 얘기로 하면 요즘에 사람의 품성은 자격증으로 판별되는 시기다. 자, 주상복합. 예를 들어서 299세대, 층수는 19층, 1층에 부동산을 운영하면서 동시에 옆에 관리사무소. 여러분이 주택관리사와 공인 자격증을 두 개를 다 가지고 계시면 그런 꿈의 주상복합을 여러분이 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자, 관리도 하면서 최소한 월급은 300, 400 보장받으면서 거기에 나와 있는 299세대의 물건을 여러분 다 여러분 전속 물건이 되는 거예요. 그런 점 때문에 저는 이번 기회에 당장 창업할 분이 아니시라면 또 내 창업한다 할지라도 자격증을 따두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훨씬 더 여러분이 앞으로 나가는 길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점. 이 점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좀 드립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주택관리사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고요. 꼭 올해 창업하거나 아니면 창업하지 않으실 분이라면 바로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박문각에서 여러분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도와드렸지만 주택관리사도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